어, 기도함으로 사월 오일 토요일 어, 새벽기도 인도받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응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은 갈라디아 삼 장, 어, 사 장 이렇게 인도받겠습니다. 어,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에게 어, 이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켜야지 구원받는다, 이렇게 다른 복음을 전해서 어, 많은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음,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천사도 저주를 받는다, 자, 이 얘기를 했고요. 또 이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들이 섬김받기 위해서 어, 이 바울을 모함하고 어, 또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 이런 내용들을 어, 거짓 내용들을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본인이 사도됨을 또 증명하고 또 이렇게 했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삼 장, 사 장입니다. 자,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갈라디아 사람들을, 어, 이 갈라디아 우리 성도들이죠. 어, 성도들을 책망하면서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자, 율법주의자들이 너희들이 율법을 지켜야지 의롭게 된다고 했, 했, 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너, 너희들이 성령 체험하고 성령 받았지 않냐. 그것이 너희들이 율법을 지켜서 성령을 받았냐? 아니지 않냐. 믿음으로 받았지 않냐. 그 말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자, 성령으로 시작했는데 결국은 행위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것을 보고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자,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그죠? 그것이 너희들 율법을 지켜서 역사했냐 아니면 믿어서 역사했냐, 지금 그 얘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 알지어다. 자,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받았죠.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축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자, 율법을 지키서 의롭게 되고자 하는 자는 예, 그, 어, 율법 모든 걸 지켜야 되는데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주 아래 있는 자다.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그죠? 율법을 통해서는 의롭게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자, 율법을 통해서 의를 받고자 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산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자, 율법 아래 살려고 하면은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에 갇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겁니다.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주를 우리 대신 다 받으셨다. 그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의롭게 된다는 것을 바울이 강조했습니다. 자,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약속을 삼백, 사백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이 만들어진 이 율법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을 폐하지 못한다, 헛되게 하지 못한다. 그 내용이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율법이 믿음을 폐하지 못하는 거죠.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이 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도, 사람의 언약도 함부로 못하죠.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자, 하나님께서 어, 주신 언약, 그리스도 언약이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언약입니다. 예, 근데 율법이 감히 그 언약을 폐할 수 있냐? 못한다. 그 약속을 헛되이 하지 못한다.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자, 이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어, 이 약속으로 주신 것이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자, 이 율법이 뭡니까? 예, 천사를 통해 줬는데 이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과 반대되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음이라. 어, 이 율법을 통해서 살 수 있었다면은, 그죠? 어, 율법을 통해서 의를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율법은 하나님이 예, 의를 얻기 위해서 준 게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자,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에 가두었다. 자, 율법을 통해서 아, 나는 죄인이다 라고 깨닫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믿는 자. 그래서 율법으로는 어, 죄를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게 하는 겁니다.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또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율법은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다, 그 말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긴 했는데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죠. 그래서 죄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붙잡게 만들고 이를 통해서 의롭게 된다는 겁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자, 그리스도가 온 이후부터는 율법에 매일 필요가 없죠. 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완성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자, 그리스도의 이제 자녀가 되었고 유업을 이을 자다. 그래서 율법에 매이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다른 표현이죠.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자, 이렇게 어, 이 귀족 집안, 어, 종들이 많은 집안에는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 어, 이 후견인이 이, 그 아들이 어, 그 물려받을 때까지는 어, 다른 청지기 종들 아래 교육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자, 어, 주인의 아들이지만 배워야 되기 때문에 종으로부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어, 이 그리스도의 유업을 받을 자지만 어, 어렸기 때문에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노릇 하였다는 겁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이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배웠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오셨고 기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이기 때문에 이제 죄의 율법의 종이 아니라 믿음의 종으로 쓰임 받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어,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인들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런 것에 대해서 바울이 책망하면서 어, 바울 자신과 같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심정으로 기록해, 기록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라 하느냐. 왜 율법의 종이 되려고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자, 갈라디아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방인들이죠. 그죠? 그들에게도 굳이 날, 날을 지키고 절, 달과 절기를 지킬 필요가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지키려고, 유대인이 지키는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니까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이 헛될까 두렵다, 그 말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바울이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자, 유대주의자들이 지키는 이런 의, 이 의식주의 같은 어, 것을 다 폐기했죠. 그래서 이 갈라디아 이방인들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자가 됐습니다. 그들 대할 때는 그죠? 그러니까 형제들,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다. 내가 유대인인데 너희 이방인과 같이 그렇게 문화적으로 교류했다. 그러니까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한다. 너희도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기를 원한다. 어, 율법에 매여서 종노릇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어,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자, 요 배경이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바보와 버가를 지나 속히 갈라디아 지방에 올라갔다라고 나옵니다. 당시 버가는 저지대로서 어, 해안의 습지로 인한 유행병들이 많이 돌았는데 특히 말라리아 병이 심했습니다. 아마 바울도 거기에서 말라리아, 말라리아 같은 병을 걸려서 그, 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약한 몸으로 어, 이 갈라디아에서 전도하고 목회를 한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이 육체의 약함, 이미 이 말라리아 같은 이 병에 걸려서 그렇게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에서 너희들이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안, 아는 바다, 그 말입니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어, 너희를 시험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니까 당시에 이 말라리아 같은 이 병에 걸렸을 때에 어, 그 유행병, 돌림병에 걸렸을 때에 어, 그 사람을 향해서 침을 뱉습니다. 그, 그것은 침을 뱉어서 모욕한 뜻도 되지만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전염병이 내한테 돌아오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미신 같은 행동이죠. 그런 걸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 그래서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어, 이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들 침박, 침뱉거나 이렇게 무시하지 않고 정말 나를 지, 지극히 정성으로 돌보아줬다, 그 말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자, 너희들 그렇게 순수하게 복음 받고 나의 이 연약한 내가 이 병까지 걸렸었는데 너희들 나를 돌보고 했던 그런 축복된 이 복이 지금 어디 있냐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어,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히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그들이 누굽니까? 예, 율법주의자. 갈라디아 성도들로부터 대우받고자 하는 이 율법주의자죠. 자, 그들, 그들이 열심을 냈다. 너희들에게 정말 중요하다. 이 율법 지키는 이런 것들을 열심히 가르쳤다는 거죠. 좋은 뜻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쉽게 말해가지고 가스라이팅 시켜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율법주의자들을 막 섬기는, 그렇게 만들려고 했다는 겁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으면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은 일이라. 좋은 일에 대해서 너희들이 열심히 내는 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율법주의자를 섬기게 만드는 그런 열심을 그들이 만, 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음. 어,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는 이 수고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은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은성을 높인다, 강하게 얘기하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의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말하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자, 이십일 절부터는 이십일 절부터 이제 삼십일 절까지죠. 이제 하갈과 아브라함의 종, 종이었고 또 아내기도 했죠. 이 하갈, 그다음에 아브라함의 첫째 또 정부인 이 사라에 대한 비유를 들면서 너희들은 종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서 낳다 하였으며. 요종이 하갈이죠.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는 누굽니까? 사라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낳다 함이라. 여종에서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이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그죠? 율법을 하갈로 비유했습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이제 사라를 얘기하죠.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저와 여러분들은 율법의 메인 종의 자녀가 아니라 이삭과 같이 이 언약, 믿음으로 구원받는 약속의 자녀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육체를 따라 난 자가 하갈이죠. 성령을 따라 난 자가 누굽니까? 아니, 육체를 어, 따라 난 자가 이스마엘이죠. 성령을 따라 난 자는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그죠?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한 같이 이제도 율법 가진 자가 이 복음 가진 자를 박해, 박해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 율법의 종으로 된 것을 내쫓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어, 자유를 누려라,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사 장 인도받았습니다. 오늘도 십 분 이상 하나님 나라를 두고 기도하고 인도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오늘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